안녕하세요. 자이언트스토어 별바이크입니다. 자이언트의 SCR 시리즈는 십수년 이상 브랜드를 통틀어 입문용 로드 자전거로 자리잡고 출시되어 왔는데요. 이제 남은 수량이 판매되면 더 이상 입고되지 않는 모델입니다. 정통의 로드 자전거의 DNA를 고스란히 간직했던 SCR 시리즈는 이제 컨텐드 모델에 그 자리를 내주게 되었는데요. 몇 년 전부터 출시되었던 컨텐드는 모델 라인업을 넓히면서 SCR의 맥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입문용 자전거가 갖추어야 할 조건 중에 라이더가 좀 더 편안하게 안장에 오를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있는데요. 컨텐드 시리즈는 endurance 모델로 조금 더 편한 geometry 그리고 편한 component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포지션이 SCR보다 조금 더 편하고 타이어도 조금 더 굵은 타이어를 적용해서 승차감이나 관리면에서 입문자에게 조금 더 유리한 모델입니다. 자이언트 코리아는 이 컨텐드 시리즈를 무려 40%나 할인하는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공급하기로 합니다. 프로모션 기간은 4월 22일부터이고 아마 재고가 모두 소진될 때까지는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컨텐드 시리즈는 작년 가을부터 소비자들에게 판매하기 시작하였고 새로 봄 시즌을 맞아 판매가 쑥쑥 이루어졌어야 하는 모델인데요. 현재는 재고가 많습니다. 그래서 할인을 하게 된 건데요. 그럼 재고가 왜 많을까요? 자전거 회사가 올해 판매할 자전거 생산 계획은 적어도 한 2년 전부터 수량을 계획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각종 부속이 어우러지는 자전거의 특성상 부품 회사에 수량을 계획해서 발주하고 부품 수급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수요 예측이 정확하게 맞지 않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아직까지 코로나를 핑계로 하는 것 같지만 코로나 당시에 부품 회사 간의 생산, 공급, 물류 이런 것들의 차질로 생산 계획이 조금 어그러지고 발주했던 부속이 뒤로 밀려서 자전거도 나중에 생산량이 늘어서 공급이 되다 보니까 필요할 땐 없고 팬데믹 이후에는 재고가 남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물론 그 중에 인기 있는 모델은 여전히 늘 없지만 일반적으로 입문용 자전거나 하이브리드 자전거 이런 라이프스타일들은 재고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또 할인을 하면 다른 브랜드의 동급 모델에 비해서 경쟁력을 갖추게 되는데요. 저희 별바이크처럼 자이언트 브랜드만 취급하는 자이언트 스토어가 아닌 멀티 브랜드 매장에도 경쟁력을 갖추어 판매에 도움이 되고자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동영상을 여기까지 보시면 이런 댓글 다시는 분도 계실 수 있겠습니다. 아니, 그동안 자전거 얼마나 많이 남겨먹은 거야? 40% 할인도 다 남으니까 하는 거 아니야?
그러나 자전거 회사가 40%씩 할인을 할 때에는 소비자 가격과 그리고 공급률, 또 물류 비용 이런 것들을 따지면 남는 게 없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회사 차원에서는 더 큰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이건 단순히 자전거 한 대 팔아서 얼마 남고 이런 문제가 아닌 경우인데요. 예를 들어서 재고가 계속 쌓이면 물류창고에 자전거 보관 비용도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전거가 많다고 창고 임대 늘리고, 자전거 많이 팔아갖고 재고가 줄어들면 또 임대도 줄이고, 그렇게 고무줄처럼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런 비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는 창고에 보관된 것만으로도 일할 계산에서 보관비가 비용으로 발생하니까 마치 나락으로 떨어지는 주식을 손절하지 않고 계속 갖고 있으면 계속 손해보는 것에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큰 폭으로 할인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저런 이유로 저희 자이언트스토어 별바이크는 자이언트 코리아의 정책에 따라서 컨텐드 시리즈 모델을 40% 할인하게 되었는데요. 동영상 고정 댓글 링크에 별바이크 쇼핑몰을 통해서 컨텐드 시리즈 프로모션 상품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이언트의 입문용 자전거 컨텐드 시리즈는 림브레이크 버전의 컨텐드 3, 1, 0, 그리고 디스크 브레이크 버전의 컨텐드 AR4, AR3, AR1 이렇게 총 6가지 모델로 구성이 되었는데요. 출시된 가격은 최초 89만원부터 230만원까지 다양했는데 이걸 40%씩 할인하면 각각 53만 4천원부터 138만원까지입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리지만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시면 상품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자이언트 코리아의 입문용 로드 자전거 컨텐드 시리즈의 할인에 대해서 간략히 안내해 드렸는데, 할인은 언제부터? 4월 22일부터 시행을 하고 재고가 다 소진될 때까지는 계속 프로모션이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 동영상 포스팅은 컨텐드 그리고 컨텐드 AR 시리즈가 각각 모델별로 어떻게 다르고 차이점이 있는지도 가격과 함께 안내하는 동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설정해 놓으시면 소식 빠르게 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